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쉰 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쉰 규빗이라. 문 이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 문 이쪽 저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곰베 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오늘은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있는 말씀을 가지고 번제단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놋 물두멍에 대한 이야기, 성막 울타리에 관한 이야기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그 성소 안에 있는 물건들에 대한 우리, 예, 저 떡상이라든지 향단이라든지 등잔이라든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예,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그 성소 바깥에, 뜰이죠. 뜰에 있는 물건들인데, 거기에는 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번제를 드리잖아요. 그래서 번제단이 있어요. 번제단. 항상 거기서 불을 피워가지고 어, 소를 태우고 양을 태우고 염소를 태우고 하는 그 번제단이 있고요. 그 번제단 바로 앞에 물두멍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손을 씻는 곳이죠. 손을 씻는 곳. 근데 그 물두멍은 거울처럼 빛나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다른 건 다 규격이 있어요. 일 규빗을 하라, 일 규빗 반으로 해라, 이 규빗이다, 뭐 여러 가지 규격이 있는데 이 물두멍만큼은 규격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씻는 거 용서의 범위는 어떻습니까? 정해져 있지 않다. 예수님 얼마 정도까지 사람들을 용서해야 될까요? 어, 일곱 번이면 됩니까? 라고 얘기할 때 일곱 번씩 일흔 번이면 됩니까? 그래서 그거 더 끝까지 끝까지 용서해라. 그러니까 용서의 범위가 없는 그 물두멍, 씻음, 깨끗함, 예, 상징인 그 물두멍이 있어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둘러싼 울타리가 있습니다. 울타리가. 울타리가 있는데, 아, 울타리가 울타리의 기능을 다 해가지고 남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경계를 의미하죠. 하나님의 영역. 그런데 그렇다고 함부로 들어올 수 없냐, 아무도 들어올 수 없냐, 아니에요. 또 입구는 너무 커. 어, 오늘날로 얘기하면 뭐 구 미터나 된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높이는 이 미터 정도 돼가지고 안을 들여다볼 수 없어요. 그리고 경계가 있어요. 그러나 문으로 들어가면, 문으로 들어가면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정도의 크기, 그런 성소. 성소라는 것이 그래요. 옆으로 이렇게 훔쳐본거나 이렇게 월담하거나 이럴 수는 없는 것이죠. 감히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그렇게 올 수는 없어요. 그러나 누구든지 원하면, 누구든지 원하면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다. 그게 바로 뭐냐? 예수 그리스도시다. 예수님을 통하면 누구나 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다른 방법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게 아니다. 우리들의 문이 있는데 굳이 뭐 다른 것을 통해서 개구멍을 만들든지 그럴 필요 있겠습니까? 어, 그거 찾아다닐 필요가 있겠어요? 우리가 정문으로 어, 넓게 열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지혜도 우리들에게 있어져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다 다음에 이십일 절부터 시작해서 쭉 보면은 어, 성막 재료의 물자 목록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성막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 어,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다 뭐냐면 질서가 있다라는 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야기하고 모세는 이다말에게, 이다말은 브살렐에게 이렇게 지시하는 이 룰이 있어요. 질서가. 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참 이 질서가 깨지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아요. 근데 교회는 이 질서가 유지돼야 돼요. 우리들의 신앙의 질서들이 유지가 돼야 돼요. 어떤 일들을 할 때 이 질서 없이 무질서하게 한다면 그 일들 속에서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이야기. 특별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들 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누가 만들었냐? 아, 브살렐이 만들었다. 결국은 하나님이 얘기한 게 브살렐까지 갈 때 변형되거나 바뀌거나 어떻게 보면 뭐 이렇게 교체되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하신 이 여러 이 질서 속에서 계속 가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얘기하신 게 그대로 그렇게 전, 전달돼 가지고 그것을 만들어 냈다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나서 한 어, 재원은 어떻게 마련합니까? 뭐 거기에 많은 물질들이 필요한데 여기에는 성소의 세겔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세겔씩이라. 이제 반세겔. 이거 예수님이 당시에 이거 제자들에게 요구할 때, 야, 너네 성전세 내냐? 이렇게 얘기할 때 예수님께서 물고기 잡아다가 네 거하고 내 거 내라. 이렇게 베드로에게 얘기하신 장면이 기억나실 거예요. 그래서 그때까지 이렇게 누구나 다 성전을 들어갈 때 성전세를 냈어요. 성전세를 냈는데 반세겔. 그런데 이 성전, 성소의 세겔이라고 표현되는 거는 일반 세겔보다 무거웠어요. 일반 세겔보다 무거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 이건 생명의 속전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아무래도 물질적으로 아니면 경제적으로 아 뭐 이렇게 헌금을 많이 하라 그래, 뭐 교회 헌신을 많이 하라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사실은 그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 더 드리는 것이 더 은혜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드릴 수만 있다면, 드릴 수만 있다면 세상을 향해서 더 쓰는 것보단 하나님을 위해서 더 쓰-, 사용되어지는 우리들의 물질이 되는 게 얼마나 귀한 것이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 속에서 우리들이 아, 맡겨진 속전, 생명의 속전, 이것에 대해서 감당하는 지혜도 우리들에게 있어줘야 돼요. 그런 책임감도 우리들에게 있어줘야 돼요. 오늘 아, 삼십팔 장에 있는 말씀, 성소 바깥에 있었던 문제, 뜰 안에 있었던 문제, 울타리와 그 다음에 번제단과 물두멍에 관한 이야기를 같이 살펴봤고 또 성소의 세계까지 우리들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세상과의 구별되는 그 울타리가 있기를 바라고 그 울타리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들이 한없이 용서해 주시는 물두멍, 그 물두멍의 은혜도 체험하기를 배우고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번제단의 역할도 우리들이 또 감당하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됐으면 좋겠어요. 성소의 세계 좀 무겁습니다. 세상의 무게보다 좀 무겁습니다. 신앙생활 하는 것은 힘듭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어진 생명의 세계이고 우리들에게 주어진 삶이다 여기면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감당하실 때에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우리들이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속에서 승리하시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